여러분 안녕하세요. 엘레데슨의 R'ez for Life입니다. 오늘은 오 점 오에서 새로 추가된 극 다이아 웨폰 포획작전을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이도는 극만신치고는 약간 어려운 편이고 정확한 장소에 있어야 하는 기믹들도 몇 있기 때문에 주의하면서 가시길 바랍니다. 일단 플랫폼이 두 개로 나뉘는데요. 시작은 파란색인 왼쪽을 맨탱조가, 빨간색인 오른쪽을 서브탱조가 사용하게 됩니다. 그 후는 발톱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교대를 해주세요. 플랫폼을 교대할 때는 이십 초간의 교대 쿨타임이 생기게 됩니다. 잘 처리하고 있다면 신경 쓸 것은 아닙니다. 또한 보스는 어그로 일, 이 위자에게 일직선 평타를 때리게 되니 탱분들은 북쪽에서 어그로 일, 이 위를 상시 유지시켜주세요. 시작하자마자 광역을 날립니다. 그 플랫폼에 있는 사람 수대로 구슬이 광역으로 터지게 됩니다. 여섯 명까지는 어찌저찌 생존기를 최대한 켜서 살아남을 수는 있지만 꼭 사 대 사로 나뉘어서 광역을 맞읍시다. 이 광역이 나올 때마다 사 대 사로 나뉘어서 맞아야 합니다. 그 뒤 에메랄드나 사파이어 중 하나를 외치는 장갑 전개를 시전합니다. 시전 완료 시 왼쪽이나 오른쪽 중 하나의 발톱이 생기게 되며 그쪽이 위험지대가 됩니다. 위험지대에 있던 분들은 빠르게 플랫폼을 교체해주세요. 그 뒤 에메랄드면 산개, 사파이어면 쉐어를 해서 처리한 뒤 교체하지 않았던 플랫폼의 파티원들이 교체를 해서 처리를 완료합니다. 그 뒤 탱커들에게 플레어징을 붙입니다. 굉장히 아픈 탱버니까 생존기 잘 켜서 맞아줍시다. 그 뒤 루비를 외치고 장갑전개를 시전합니다. 또다시 발톱이 생기고 그쪽이 위험지대입니다. 위험지대에 있는 분들은 빠르게 넘어오세요. 이 다음 광역이 오기 때문에 발톱이 터지자마자 넘어가지 않은 파티원들이 넘어가세요. 그 뒤 첫 번째에선 쓰지 않았던 장갑전개를 사용 후 탱버 날리고 코드 육육육을 사용합니다. 손이 각 플랫폼당 네 개씩 출현해서 서로 다른 파티원들에게 연결됩니다. 보라색으로 연결된 분들은 그 플랫폼에서, 화살표로 연결된 분들은 다른 플랫폼으로 가서 보라색으로 만들어야 합니다. 이 넉백 공격으로 화살표로 연결된 분들이 넘어가야 세이프가 됩니다. 그 다음 보스가 한쪽을 바라보면서 그 플랫폼을 날리게 되니 이때 플랫폼을 직접 교체를 해서 처리해주세요. 다음 광역 두 번 오고 아우리아치를 사용합니다. 구슬이 왼쪽에 다섯 개, 오른쪽에 다섯 개, 남북에 한 개씩, 중앙 위에 한 개 소환된 뒤 보스가 한쪽 끝을 바라봅니다. 바라보고 있던 방향의 맨 윗구슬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돌진을 진행합니다. 그렇기에 이 부분들이 안전지대가 됩니다. 자칫 너무 끝으로 가면 낙사하기 쉬우니 자리를 잘 잡아주세요.
돌진이 끝나게 되면 보스가 중앙 위쪽 구슬로 이동한 뒤 남쪽이나 북쪽 중 한쪽의 구슬을 바라보게 됩니다. 그쪽 구슬부터 일직선이 위험지역이니 잘 보고 피하세요. 그 뒤 광역 한 대랑 탱버 한 대 옵니다. 이 탱버는 교대가 필요한 탱버니까 꼭 교대해주세요. 그 뒤 보스가 타겟 불능이 되면서 두 번째 아우리아츠가 나오게 됩니다. 이번에는 남북의 구슬이 한 개에서 두 개가 랜덤으로 출현하게 됩니다. 구슬이 한 개면 보스는 점프를 해서 반대편을 내리찍게 되고, 구슬이 두 개면 보스가 반대쪽 구슬로 돌진 후 돌아오면서 내려찍게 됩니다. 그렇기에 한 개일 때는 보스가 있는 쪽이 안전지대, 두 개일 때는 보스의 반대편 양옆 끝이 안전지대가 됩니다. 이게 끝난 뒤 보스는 중앙 구슬로 올라가서 넉백 공격을 하며 내리찍게 됩니다. 이번에는 피하기 쉬우니 그냥 넉백을 받으면서 처리해주세요. 각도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오 도가 안전합니다. 그 후 광역 한 대 다음 암비트를 사용합니다. 이 암비트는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일직선 레이저를 쏘게 됩니다. 이걸 포함해서 첫 번째 아우리아츠부터 반복입니다. 처리법은 비슷하지만 암비트의 레이저에 맞지 않도록 조심해서 피해주세요. 두 번째 아우리아츠 중 넉백 공격에는 넉백 방지기를 써서 맞으면 쉬워지겠죠? 암비트와 함께 두 번째 아우리아츠까지 처리가 완료되면 보스는 다시 웨폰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. 그 뒤 주사위 기믹이 나옵니다. 여기서 짝수는 빨간색, 홀수는 파란색 플랫폼을 사용해야 합니다. 주사위 색 자체도 짝수가 빨간색, 홀수는 파란색이니 구별하기 쉬울 겁니다. 보스는 주사위 대상자에게 꽤 큰 부채꼴 범위 공격을 사용합니다. 일, 이, 오, 육 번은 북쪽에서, 삼, 사, 칠, 팔 번은 남쪽에서 각각 처리를 해야 합니다. 일 번이 터지면 오 번이 교대하고 사 번이 터지면 팔 번이 교대하는 식으로 처리하면 됩니다. 안전지대는 중앙이니 중앙에서 대기 타다가 움직이거나 맞고 중앙으로 이동하면 안전하게 처리가 완료됩니다. 그 후 암비트를 포함한 에메랄드나 사파이어 장갑전기를 사용하게 됩니다. 에메랄드면 어깨에 불이 들어오고 사파이어면 가슴에서 긴 포대가 나와서 빛나게 됩니다. 당연하지만 에메랄드는 산개, 사파이어는 쉐어입니다. 장갑전기의 발톱은 암비트의 레이저가 발사된 뒤에 피해야 하기 때문에 너무 빨리 플랫폼을 교체하다간 레이저에 맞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그 뒤 광역이 나오게 되니 플랫폼을 교체하지 않은 분들은 빠르게 건너와서 처리해주세요. 다음 암비트 후 여덟 명에게 따라오는 장판을 시전합니다. 꽤 넓고 이동속도 또한 빠릅니다. 그렇기에 암비트가 레이저를 쏘는 것을 보고 팔 인 전원이 플랫폼을 바꿔서 처리합니다. 그 후 암비트는 자리를 바꾸고 각 플랫폼당 네 개의 기둥징이 발생합니다. 기둥을 처리하는 곳 근처에서 먼저 암비트를 피하신 뒤 기둥을 처리하면 됩니다. 보통 딜이 좋으면 여기까지 보지는 않겠지만 사고가 난다거나 딜이 좋으면 볼 수 있으니 잘 알아두세요. 그러면 여러분 모두 다이아 탈 거 드세요.